오늘은 우리가 세 군데를 방문하고자 합니다. 이 세 군데는 다 우리가 아무도 가보기를 원하지 않는 그런 곳인데, 그런데 그런 곳을 우리가 알다면은 우리는 더 깊은 인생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는 곳입니다. 세 군데를 갈 때 먼저 이제 가고 싶은 것은 이제 병원입니다. 병원. 종합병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종합병원의 복도는 늘 분주합니다. 늘 분주합니다. 휠체어 바퀴 소리, 간호사의 빠른 발걸음, 진료실 앞에서 이름을 기다리는 환자들의 숨결 소리가 들립니다. 그것은 인간의 연약함이 아주 적나라하게 나타난 곳입니다. 평소 아무렇지 않던 숨 쉬는 것, 걷는 것, 밥 먹는 것, 이 모든 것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막상 병원에 들어가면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곳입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암 수술을 4번 하시고 이제 5번째 암 수술을 하기 위해서 숨을 이제 고르고 있는 그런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목사님은 이제 2007년부터 이제 암이 됐는데 이게 끝날 때쯤에 다시 재발되고 전이되고 해서 4번 하고, 이번에는 이제 그 병원에서 그랬습니다. 병원에서 6주 동안 일단 나가서 쉬어라. 그리고 6주 후에 다시 검사해서 이제 수술을 결정하겠다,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약을, 의사가 그 약을 주면서 약 가격을 설명했답니다. 약 한 알에 350불, 하루에 3개를 이제 먹어야 되는 거. 그러니까 6주 동안에 이제 계속 하루에 3알을 이제 먹어야. 그러니까 그 의사가 굉장히 비싼 거니까 잘 먹어라 하는 이런 의도로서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을 모시고 차 안에서 여쭤봤어요. 병원에 있으면 제일 어려운 게 뭡니까? 그랬더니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해요. 첫 번째는 고통, 이제 암의 그 고통이 굉장히 이제 심합니다. 이제 간접적으로 저희 큰형님이 이제 암으로 돌아가셔가지고 마지막 순간을 제가 이제 지켜보고 이제 얼마나 이 암이 고통스러운가를 이제 간접적으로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통이고, 이제 두 번째로는 자기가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모든 일들을 이제 누군가에게 부탁을 한다는 게 너무 힘들다고. 그러니까 자존심도 그렇고 너무 그게 이제 힘들다고 이렇게 얘기를.
건강했을 땐 모든 것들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그런데 막상 병원에 딱 입원을 하게 되니까 그런 것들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인간의 연약함과 동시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은혜를 베풀었는가를 깨닫는 그런 시간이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식사를 하고 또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나고 예배를 드리는 거, 이게 굉장히 당연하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막상 누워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그동안에 당연하고 생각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십니까? 어제 죽었던 그 사람이 정말로 살고 싶었던 내일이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오늘이란 얘기입니다. 이 목사님은 글을 쓰시는 분입니다. 글을 쓰시는 분이라서 이분이 여기에 호주에 이민 올 때도 글을 써서 이렇게 영주권을 받고 올 정도로 이제 그런 분입니다. 글을 써서 그러신 분인지 몰라지만 이분의 그 유머도 아주 특별합니다. 동행한 사람들과 이제 같이 식당을 이렇게 갔어요. 근데 식당 옆에 보니까 고목나무가 이렇게 썩은 고목나무가 <laughs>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의 기분을 풀어줄 겸, 목사님, 고목나무가 <laughs> 왜 속이 저렇게 썩었는지 아십니까? 그랬더니 목사님이 모르겠는데 그래요. 왜 그러냐면요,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사람들이 와서 자꾸 절하면서 뭘 해달라고 해서 너무 답답해서 속이 썩은 겁니다. 그때 딴 사람들은 다 웃는데 이분은 안 웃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목사님은 왜 안 웃으세요? 제 이야기를 듣더니 크게 웃으시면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난 충청도 사람이야. <laughs> 그래요. 세상에 당연한 것은 사실은 하나도 없는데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아무런 감흥 없이 감사 없이 그냥 일상의 루틴을 그대로 그렇게 살아간다는 이야기죠.
어리석게도 우리는 그러한 당연한 것들이 사라졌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그것의 소중함을 늦게 깨닫게 되죠. 건강을 잃고 나서야 건강의 중요성을 그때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나서야 그때 뒤늦게 후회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후회하지 말고 전에 감사합시다. 옆에 사람한테 인사해 보세요. 옆에 사람 저 보지 말고 옆에 사람 보라니까요. 손을 잡고 인사해 보세요. 뭐라고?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자, 옆에 보고 있을 때 잘합시다. 네, 있을 때 잘합시다. 네. 세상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거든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천사관 학생 와서 반주를 얼마나 잘하는지 여지껏 한 번도 설교 시간에 찬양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죠? 그런데 우리 천사관 학생이 와가지고 자신을 얻고 찬양을 하겠습니다. 무슨 찬양하면 손경민 씨가 쓴 은혜, 세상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시작. 1절만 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해가 뜨고 저녁에도 제 꽃향기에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에 한 것 아니라. 손을 들고 찬양할까요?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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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하였소. 여러분 믿습니까? 모든 것들이 은혜죠. 그때는 몰랐는데 지나고 나니까 그게 정말로 은혜였구나. 그래서 우리는 후회하지 말고 전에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요, 감옥입니다. 감옥. 감옥은 자유가 철저하게 제한된 공간입니다. 자유는 자유를 잃을 때 비로소 자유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호주는 교정 제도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구세군 사관은 교도소에서 채플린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약 115개의 교정시설이 있습니다. 각 주와 준주는 독립적으로 그 교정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교도소는 보안 등급에 따라서 고보안, 아주 강력범죄들, 중보안, 그리고 경범죄든 저보안, 이렇게 세 가지로서 이렇게 교도소를 나눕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올림픽 근처에 실버워터 교도소는 복합 교정단지입니다. 거기에는 기결수와 미결수가 함께 있고, 기결수 중에서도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고 청년들도 있고, 거기는 복합 교정센터입니다. 호주에서 제일 큰 미결수를 수감하는 곳입니다. 미결수라는 것은 재판 중에 있는, 그러니까 이 시드니에서 재판을 진행하는 가운데 재판을 하는 중에서 결정이 안 나면 거기서 있다가 다시 가고 하는 그런 곳이 바로 실버워터 교정센터입니다. 시드니 남부에 있는 롱베이 교도소는 최고 보안 교도소입니다. 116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한국인 범죄자가 있어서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30대 지극히 평범한 남성입니다. 저는 그에게 복음을 제시하였습니다. 밖에서 전도할 때는 당신 죄인이라고 하면 모두가 나는 죄인 아니라 그러는데, 교도소 안에서 당신 죄인이라니까 죄인 맞다고. <laughs> 교도소 안이 이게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황금어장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죄임을 인정하고 그래서 복음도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도 했습니다. 나올 때 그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군요. 참 말씀을 잘하십니다. 꼭 목사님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구세군 사관이 누군지를 모르는데 말을 하는 거 보니까 꼭 목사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이제 구세군 사관을 설명할 때 보통 이렇게 설명합니다. 다른 교회 목사님을 구세군에서는 사관님이라고 이렇게 설명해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구세군에 속한 자로서 그렇게 설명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구세군 사관님을 다른 교회에서는 뭐 목사님이라 하던가, 이런, 우리가 중심이어야 되지 왜 목사님이 중심이 돼서 구세군 사관이 전혀 감이 안 오십니까 지금? 그래서 다음부터 구세군 내면 우리 구세군 사관님을 다른 교회에서는 뭐 목사라고 하는 거 이렇게 같더라고요. 이게 이제 우리 입장에서 하는 할렐루야. 그래요. 세상에는 감옥 밖에 있지만 감옥 안에 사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죄책감과 미움, 비교, 욕망 등에 갇혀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지난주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을 의지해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한다. 복음의 시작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 믿음은 자유로 이어져야 되고 그 자유는 사랑으로 완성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우리는 자유함을 가져야 됩니다. 죄의 사슬로부터 자유함을 가져야 됩니다. 율법의 멍에로부터 자유함을 가져야 됩니다. 죽음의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는 자유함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리는 관념이 아닙니다. 진리는 관념이 아닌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그것은 우리의 머리로서 믿고 구체적인 삶으로서는 적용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진리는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는 우리를 생명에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아까 찬양을 했던 것처럼 진리는 우리의 방패이고 우리의 요새이고 우리의 산성이고 우리의 피난처이고 우리의 구원의 뿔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는 분명히 그렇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우리는 머리로서만 이해하고 우리의 삶은 예전 삶, 옛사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은 우리가 믿는 그 예수는, 우리가 믿는 그 진리는 관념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진리는 생명입니다. 그 생명은 죽은 자를 살립니다. 포기한 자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우리가 감옥에 가 있었을 때 우리는 그때서야 자유의 의미를 진정으로 알죠. 우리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난하고 경쟁하고 비교하고 거기에 묶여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함을 누리지를 못하고 그 감옥에 갇혀서 오늘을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우리가 갈 곳은 무덤입니다. 묘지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학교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인생이 얼마나 허망한지를 가르칩니다. 세상이 아무리 화려해도 마지막은 흙입니다. 오늘 우리가 밟고 있는 이 흙이 내일 우리의 지붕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죽음을 묵상하는 사람만이 오늘을 진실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린 미루지 말고 사랑을 해야 되고 늦추지 말고 용서를 해야 됩니다. 라틴어에서 memento mori란 말이 있고 carpe diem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는 죽음을 기억하라는 뜻이고 하나는 오늘을 잡으라는 뜻입니다. 둘의 용어는 아주 반대되는 것 같지만 죽음을 기억하는 자만이 오늘을 잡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자는 오늘을 더 깊이 사랑하고 더 진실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삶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그 삶은 부활의 약속 안에서 온전히 완성이 됩니다. 만약에 저기가 우리의 끝이라면 우리는 크게 잘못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윤리적으로 살고 도덕적으로 행하더라도 만약에 이 세상이 모든 것이 끝이라면은 우린 잘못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부활의 그 능력과 기쁨을 가지고 우리의 환경과 처지에 눌리지 않고 오늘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고 우리의 삶도 헛것이며 우리가 감내하는 고난과 희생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존재는 단지 이 세상에서 도덕적인 삶이나 윤리적인 삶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삶은 부활의 소망을 향한 여정이며 영원한 생명을 향한 믿음의 걸음입니다. 부활은 그리스도의 삶을 완성시키는 약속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희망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근거는, 그리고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그 부활의 소망의 뿌리를 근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는 크게 십자가와 부활의 두 기둥 위에서 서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영화가 십자가로 끝났다면 그건 반쪽의 구원으로 마치는 겁니다. 반드시 영화는 십자가를 통과를 하온 부활로 이어져야 되는 겁니다. 우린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개의 인생을 가리키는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병원은 우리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감옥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의 의미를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묘지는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서 영원으로 열게 했습니다. 이 세 자리에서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병든 자를 고치시고 갇힌 자를 자유케 하시며 죽음을 이기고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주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엔 당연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이 시간, 예배드리는 이 만남, 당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감옥에 없다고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는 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에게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끝은 그 무덤이 아닙니다. 저는 삶이 굉장히 어려울 때, 힘들 때 Rookwood Cemetery를 갑니다. 그리고 그 비석들을 바라보면은 마음이 정리가 <laughs> 됩니다. 언젠가 나도 여기 갈 텐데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어떤 비전, 이런 모든 것들이 참 허망한 거구나를 깨닫고 마음을 정리를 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정말로 감사한 거는 요새는 거기 갈 일이 별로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 곳의 학교를 다녀왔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꼭 병원에 가서 그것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가기 전에 느껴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교도소 속에서 그 자유함을 잃었던 그 자유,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무덤을 바라보며 언젠간 우리도 그렇게 될 텐데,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죽음이 삶의 끝이 아니라 삶의 완성임을 깨닫고 어떤 처지, 어떤 형편, 어떤 어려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